예배도 말씀 듣는 가운데 얼마나 처절한 마귀의 발악이 있겠어요. 결코 이 영당에서는 안 되리라 생각이 돼요. 우리가 지금 팔복에 대한 내용을 계속 듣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복입니다. 이 팔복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가운데 오 대 강화를 주셨는데 그 중에 첫 번째 말씀이 팔복입니다. 이 팔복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을 말한 것인데 그 복이 미래 복이다라고 말하겠지요. 그러나 이 말씀의 진정한 하나님의 의도를 생각을 한다면 종말론적인 복을, 종말을 맞이해서 누려야 될 그 복을 현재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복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종말론적인 복을 현재화시킨 내용이다. 내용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벌써 들으셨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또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그 왜 복이 있냐? 그 원어를 보게 되면 이는 그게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까 복이다, 이런 말이에요. 위로를 받으니까 복이다, 이런 뜻이에요. 또 땅을 기업으로 얻기 때문에 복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온유한 자가 왜 복이 있냐, 왜 애통하는 사람이 복이 있냐, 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냐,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로 해석을 많이 합니다만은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의 복도 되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의 자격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되지만 현재화시킨다면 이 복을 받아 누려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우리 암송하는 차원에서 세 가지 복을 한번 어, 다시 좀 기억해 볼까요? 자, 제가 앞에 부분을 말하면 여러분 뒤에 복을 좀 말씀해 보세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발 지옥 갖고 살지 말아요. 힘들게 왜 지옥 누리며 살아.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힘들었죠. 별별 일 많이 만났죠. 하나님 위로 없으면 아마 이 자리에 못 앉아있을 수도 있어요. 위로 진짜 필요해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무슨 복입니까? 얻고자 하는 걸 차지하고 좀 사세요. 내가 바라가지 않아도, 싸나 피지 않아도 온유한 사람은 예수님을 제대로 배운 사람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내게 와서 배우라 그랬다고 말해요. 근데 어떻게 배우는지 참 묘하게 싸나워요. 그죠? 싸나워. 하루도 못 가, 하루도. 모르겠네요. 지난주에 예배 마치고 나가면서 또 째려보지 않았어요? <laughs> 자, 오늘 네 번째 복입니다. 이 네 번째 복이 굉장히 중요한 복입니다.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할 수 있어요. 이거는 근본적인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말하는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다. 왜냐? 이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은 따라합시다. 배부를 것이다. 아, 지금 배가 많이 부르신가 봐요. 한 번 더 합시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어떤 복을 받느냐? 따라합시다. 배부를 것이다. 배부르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옛날 배고팠던 시절이 있죠. 실제로 이 배부르다라고 하는 언어를 보게 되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신 용어입니다. 배부르게 해준다. 또 먹이다. 먹여준대요. 먹여준대. 그리고 살찌게 하다. <laughs> 여러분들 저를 잘 알죠? 우리 엄마의 삼 대 기도 제목이 있었다고. 첫 번째, 익신이 살찌는 거. 그래서 이렇게 포동포동 쪘어요. 이 살 내가 빼려고 하겠어요? 그래 귀한 살인데. <laughs> 그리고 내가 제일 듣기 싫은 것은 목사님 살 빠졌네요. 그 소리 제일 듣기 싫어. 근데 키로수는 똑같은데 운동을 너무 하다 보니까 여기 살이 좀 빠진 것 같아. 내가 봐도. 그러니까 갑자기 그 말 좀 하지 마라 앞으로는. 그리고 목사 만드는 것. 큰아들이라고 목사 만들려고 했는데 징그럽게 말한, 내가 목사 하겠었어 옛날에? 않지. 결국 접해서 이렇게 붙들려가지고 목사를 하는데 그것도 응답받았죠. 세 번째 기도 좀 부흥사 만든 일인데 그 역할도 하고 있으니 내가 어찌 하나님의 사랑 안 받았다고 말할 수 있겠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 살찌다, 배부르게 준다. 과거에 배고팠던 시절 여러분을 많이 겪어보셨죠? 뭐 지금 세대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근데 제가 지난 우간다를 갔더니 그 상황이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우리가 태어나고 자랐던 그 연대의 삶이에요. 와, 진짜 옛날 생각 많이 나대요. 애기들 옷 입고 있는 거 오늘 저녁에 내가 보여줄지 몰라요. 성경 보고 올지 할 텐데, 옛날에 여러분들 보리밥, 보리쌀 두 번 삶아가지고 먹을 때 다른 거 없었어요. 간장만 있어도, 외간장. 그거 두 번 삶아가지고 배만 부르면 됐어요. 배. 그죠? 혹시 물배 채워보셨나요? 어르신들 아마 기억이 새로울 거예요. 진짜 지금은 과자가 널려 있어요. 제가 또 사탕 과자를 좋아한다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많이 갖다 주나 내 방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먹거리 지금 넘쳐요. 그죠? 옛날에 없어서 낯들고 산에 가가지고 소나무 껍질 벗기고 그 안에 하얀 거 혹시 긁어 잡숴보셨나요? 배만 부르면 원이 없었던 시절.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약속을 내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내려줘서 너희들이 진짜 사람들이 복되다 하리라. 어떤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내가 배부르게 해주마. 물론 원래 뜻은 하나님의 나라의 생수로 내게 배불리게 해주고 하늘나라의 양식으로 배부르게 만들어준다. 할렐루야. 천당 가면 절대로 울거나 배고프거나 아프거나 이런 게 없어요. 어차피 앞서가니 뒤서가니 다 천당 갈 사람들 아니에요. 낙원에 가게 되면 그런 거 없으니까 지금 현재 몸이 안 좋으신 분들 조금만 더 힘내세요. 진짜 하나님께서 주신 평강을 누리게 될 날이 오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수로, 하나님의 나라의 양식으로 우리를 배불러 주는 것도 맞지만 아까 말씀드렸죠. 팔복의 중요한 의미는 뭐냐? 종말론적인 복을 현지화 시켜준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이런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셨는데 그걸 이 세상에서도 누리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따라합시다. 이미 너희 안에 임하였느니라. 인정하시면 아멘. 절대로 지옥 살지 마세요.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배부름의 복을 허락을 해주느냐? 의에 주리고 목마른다. 의에 주렸다. 목이 마르다. 자, 배고팠던 가운데서 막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막 찾아는, 가끔 뉴스에 나오죠. 생활형 범죄라고. 경찰이 딱 잡았어요. 편의점에서 빵 하나 훔친 여자를 잡고 남자를 잡았어요. 몇 번 나와, 자주 나와요. 돈이 없으니까 먹을 거가 없어. 식당을 바라볼 때 냄새가 그 음식들을 볼 때 얼마나 먹고 싶었겠어요. 돈이 있어야지. 할 수 없이 편의점이나 또 가게 가가지고 빵 하나 훔친 현대판 빠삐용 같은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이 결국에 가서는 잡혔어요. 사람들이 취조를 해봅니다. 너무 안타깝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해서 훈방 조치하고 돈까지 쥐어줘서 내보내잖아요. 장발장의 마음도, 억울하게 갇혀있는 사람의 마음 얼마나 힘들까. 창살 없는 삶을 살고 있대요. 그들이 얼마나 그 먹을 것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있겠냐 그 말이에요. 갈증을 느낄 때 얼마나 그 물 한 모금이 귀해요. 저는 성질이 급해서 어, 항상 기도 제목 넘버원, 하나님 누가복음 이십 장 오십일 절 말씀 이것까지 참으라. 예, 참겠습니다. 예, 성질 급한 사람들은 금방 폭발해버리잖아요. 근데 어쩔 수 없는 생활 식습관이 하나가 있어요. 밥 먹을 때 꼭 물이 있어야 돼요. 국은 내가 안 먹어요. 빵 먹을 때 물 없으면 나 죽어버린다. 고구마 먹을 때 물 없으면 나는 돌아가셔버려요. 왜? 아니 여기다 넣어놓고 오물오물 해가지고 뿔꺽 생기면 잘 넘어갈 텐데 이게 천성은 어쩔 수가 없어요. 넣자마자 쭉쭉쭉 해가지고 쭉 생기니 이게 걸리지. 걸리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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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이렇게 한다고. 집사람이 팍 가서 물 떠갖고 그러는데 그 심정 당해본 사람은 알 거예요. 진짜 이건 이 경각에 달린 거예요. 이게 딱 걸려버리면 안 넘어가고 그 정도로 사모해야 되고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삶에 적용을 해야 되는 게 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로 해석을 하는데, 첫째, 의에 대해서 절대적인 가치를 둬라. 둘째, 의를 절대적으로 적용하는 삶을 살아라. 자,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도 최고의 가치 있는 것은 의다. 이 세상에도 적용할 덕목들이 많이 있지만 절대적으로 적용할 것은 의다. 이거예요. 그걸 의에 목마르고 주린 자. 그리고 대가를 하나님께서 배부르게 만들어준다 라고 말씀한 거예요. 그 정도로 우리가 의의 가치를, 의를 적용해야 될 것을 하나님이 강조하셨다는 사실을 안다면 의를 멀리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보편적인 삶을 보게 되면 반대로 살아요. 의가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의가 왜 중요한지를 모르는가 봐요. 여러분들의 네 가지 말씀을 통해 가지고 의가 왜 절대적인지, 그리고 우리가 왜 의를 절대적인 가치를 두고 적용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지, 의를 왜 하나님이 강조하셨는지, 첫째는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이라고 가르쳐 줬어요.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을 암송하고 다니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따라합시다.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는 지옥 갈 사람 아니잖아요. 교회가 지옥 되기를 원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섬기는, 섬기는 속회나 사역기관이 지옥되고 가정이 지옥되고 싶어하는 사람은 세상 천지에 누가 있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지옥 가라면 안 좋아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이 뭐냐? 의입니다. 의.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고 그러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 속성이 실제로 내게 있어서 소중하게 다뤄져야 되지 않냐 그 말이야. 근데 교인들이 의를 멀리하고 산다. 이게 아이러니컬하다 그 말이야. 둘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얻는 삶의 비결로 의를 제시를 하셨어요. 의, 의롭게 살아라. 그러면 다 얻는다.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 이런 구절 암송하고 다녀야 돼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이 이 모든 걸 다 준다고 그러냐. 먼저 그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에 뭐를 구하라? 의를 구하라 그랬잖아. 그러면 이 모든 것 다 준다. 예수 잘 믿으시고 잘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복을 목적으로 사는 건 아니지만 어? 믿음 생활 잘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저것 다 주고 얼마나 좋아. 입을 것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마실 것도 주고 잠잘 집도 주고 의식주 다 해결해 주시는 복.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다른 것 없다. 그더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다 준다고 그랬어요. 셋째, 하나님의 근본 속성이 의입니다. 잘 들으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존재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고 인정하시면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속성을 좀 잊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시편 팔십구 편 십사 절 말씀 보니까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와 기초라 그랬어요. 의와 공의가 하나님의 보좌와 기초라 그랬다 그 말이에요. 우리 아버지가 로마서 구 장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는 따라합시다. 불의가 있느냐? 더 힘차게요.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은 절대로 불의가 있을 수가 없다고 말했다. 우리 아버지가. 반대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 거짓의 아버지는 마귀라고 그랬어요. 아버지가 달라. 우리 아버지 속성이 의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 교회라는 공동체 모습 가운데 절대적인 가치를 줘야 되고 이걸 절대 적용하는 삶이나 모습이 나와야 된다 그 말이에요. 왜 하나님이 의를 강조하셨을까? 하나 더 말씀을 드려본다면 죄의 근본이 뭐냐? 죄. 오늘 또 우리 뭐 회개하셨죠? 앉으셔서 하나님 잘못된 거 용서해 주세요. 회개도 하셨을 것이고, 아까 우리 이순호 목사 기도 가운데도 한 주간 삶 가운데 잘못 산 거 있으면 용서해 주세요. 회개했잖아요. 근데 뭘 회개해요? 그 죄, 죄. 그 죄가 뭐냐? 바로 불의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모든 불의가 죄로 돼 그랬어요. 모든 불의가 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를 하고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다면 불의를 하지 말아야지. 그게 정상이다 그 말이에요. 그게 당연하다 그 말이에요. 왜? 죄의 근본이 불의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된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불의를 멀리하고 의에 대해서 더 갈망하게 되는 그런 자연적인 삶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확인을, 나는 이게 참 너무 은혜스럽다 생각이 돼요. 예수님을 믿으시면 아멘. 아, 그러시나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신 것을 확신하시면 더 힘차게 아멘. 그러니까 이렇게 주일날 나와서 예배드리고 일하고 그러지요. 그렇다면 의에 대한 갈망, 의에 대한 절대적인 가치, 의에 대한 절대적인 적용 제발 하시오. 얼마 전에 내가 지갑을 분실했어요. 택시에다가 왔다. 정신이 없어지대요. 왜 그러냐면 이 안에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이거 돈이야 있다 없고 그지. 카드야 정지시키면 되는 것이고. 근데 이 안에 면허증을 비롯해서 증명하는 게 저는 굉장히 많아 이게. 근데 이걸 어떻게 가서 재발을 받냐. 그 여러 군데를 가가지고 캄캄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우체통에다가 돈 다 빼고, 이? 이것 좀 넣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었는데, 아, 택시기사가 세상에 교회 마당까지 갖고 왔어요. 교회 마당까지, 바로 이 로비 앞에까지. 진짜 고맙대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혹시 교회 다니십니까? 헤어지면서 그랬더니 예, 교회 다닙니다. 어느 교회 다니세요? 그랬더니 S 모 교회 다닌대. 어떻게 고맙던지, 진짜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군요 하고 이렇게 격려해드리지 않을 수 없었는데, 그 돈 욕심이 없겠어요. 그날 또 이제 말씀했죠. 성도들이 그날 주일날 돈 많이 줘가지고 좀 빵빵했었어요. 거기가. 이? 그 저 사역에 좀 보태 쓰시라고. 그 돈 욕심이 없겠어요. 그러나 의인은 달라요. 불의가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살아가면서 다 적용하시면 돼요. 자, 어떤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코끝이 찡해질 때가 있습니다. 저는 성도들 다 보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목사님 다 알고 계시지? 아이고, 그건 뭐 저 다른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알게 만들어줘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 보기엔 존경스러워. 그런데 코끝 찡해져. 왜 그, 뭐, 뭐 때문에 그런 줄 아세요? 악한 일을 만나요. 불합리한 대우를 만나요. 격한 상황이 이르러요. 근데 악을 행하지 않으려고, 불의한 모습 안 보이려고 끝까지 혀를 깨무는 듯한 그런 심정 가지고 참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 존경스러워요. 왜? 하나님이 원하는 불의에 적용이 되지 않는 삶을 원한다. 그 하나님은 얼마나 감동하실까? 참 별별 성도가 많아요. 진짜 별별 성도가 많은데 이런 성도들도 우리 교회 몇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십일조를 하려고 보니까 욕심이 생긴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딱 떼어먹었어요. 할 수 없이 살다 보면 돈이 궁리질 때가 있잖아. 근데 그것 때문에 도저히 견딜 수 없어가지고 그것에 곱하기 매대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갖고 와서 이거 올려주세요. 목양실 갖고 와서 펑펑 운 사람 몇 사람 있었어요. 멋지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이 악을 행하고 살까요? 그런 사람들이 불의를 적용하는 삶을 살까요? 아니라고 봐요.
반면에 의에 대한 갈증이나 의에 대한 배고픔이 전혀 없는 사람이 있어요. 전혀 없어요. 한국 교계가 되었건 또 교회 공동체가 되었든지 간에 내 자신 개인적인 삶이 됐든 간에 우리는 의에 대해서 굶주린 사람이 돼야 돼요. 그리고 의에 대한 절대적인 가치를 분명히 두고 살면 아까 몇 사람의 예를 들었습니다마는 그 이상의 삶, 사람들이 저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인정하지 않겠냐 그 말이야. 근데 예배 시간에도 악을 행하는 사람이 있어. 예배 시간에도. 가인 예배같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다 알고 안 받아요. 아니, 사역의 현장에서 사역하러 모인 거 아니에요? 여전도 뭐 하려고 모여요? 남전도 뭐 하려고 모인가요? 권사회를 뭐 하러 만들어 놨대요? 집사회를 왜 만들어 놨습니까? 여러 모든 어제도 아들 미영 선교도 하는데 신성교회 가서 사역을 하시는데 사역을 왜 하나요? 근데 사역하면서도 모임을 가지면서도 지역 안에서도 속회 안에서도 사역 공동체 안에서도 내가 속해 있는 삶의 공동체 안에서 악이 나와. 미워해. 비협조적이요. 시기요. 수군수군대. 모함해. 다투려고 그래. 지난주에 그렇게 가르쳤나요? 온유하라고 그랬죠. 묘해졌어요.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가르친 건 절대 그게 아니에요. 저는 말이에요, 예측이 좀 빗나갔으면 좋겠는데 저는 예측을 참 잘해요. 하나님 은사가 있나 봐요. 말을 안 해요. 아, 저 사람 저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아, 이런 일은 이런 결과가 나오겠네. 그러면 나라를 볼 때 진짜 지금 두려워요. 내가 가끔 입버릇처럼 말합니다마는 이렇게 가다가 내전 안 일어나면 다행이다. 광화문 한번 가보실래요? 어젠가 토요일날 진보 보수가 양대 또 모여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다 보셨죠? 하나만 다쳐봐봐요. 하나만 죽어봐요. 난리 납니다. 물불 안 가려요. 근데 앞으로 우리가 서로 분쟁이, 남남끼리 분쟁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들아 교회는 뭐예요? 하나 되게 만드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유언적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이잖아요. 우리는 하나잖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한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가 되듯이 열두 명, 많지도 않아. 백이십 명도 아니요. 열두 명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저 제자들 보세요. 서로 자기가 잘났다고 자기가 잘 크다고 제가 찌국찌국하고 있는데 쟤들 좀 하나가 되게 만들어 달라고. 예수님이 그런 기도 하셨잖아요. 이게 복음이요, 복음. 속회 안에서도 지역 안에서도 서로 갈리려고 하면 그러지 마. 이래야지. 뭘 얻겠다고. 비협조적 나가서 서로 불을 향하는 가운데 니파 내파 만들고 분파 만들고 쫓아다니면서 내 편 들어 니 편 들어. 이게 뭐냐 그 말이요. 우리 교회는 그런 모습이 없어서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저는 많은 걸 보고 있잖아요. 한국교회 봐봐요. 나라가 지금 두동강에 날 위치에 있으면 교회가 모여가지고 그러지 맙시다. 진보든 보수든 정신좀 차리고 우리나라 잘 사는 나라인데 하나로 만들어 봅시다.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정치인들이야. 진보적인 성향 갖고 있는 사람이 보수적인 성향 갖고 있는 사람이 서로 의견 대립해가지고 뭐 국회 싸우든 뭐하든 그건 이해가 가. 근데 교회가 그러면 안 되지. 목회자가 나서가지고 전국 만방에 중계되고 있는데 죽여버려라, 무슨 뭐 어디 뭐 총살시켜버려라. 그게 뭡니까 그게? 그런 모임에 안 나오게 되면 무슨 뭐 생명에서 지어버린다. 그 이단 아니요? 세계에서 제일 큰 장로교가 우리 교회 나라에 있어요. 세습, 그래야 아들한테 물려주는 것, 뭐 그건 그럴 수도 있다고 나도 생각해요. 그럼 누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근데 교단에서 만든 법을 교묘하게 둘러치기 하고 편법을 써가지고 하니까 사람들이 들고 일어난 거예요. 지금 잘못된 교계 지도들 때문에 정확한 통계가 아니길 바래요. 한국교회가 백이십팔만 명이 지금 줄어들었대요. 어떻게 하나님 만나려고 그래요? 절대로 여러분들 편성하지 마세요. 그건 비신앙이고 이단적인 행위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원한 건 불의가 아니에요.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절대적으로 적용해야 할 게 뭐냐? 바로 의에 대한 절대적인 가치가 왜 있는가? 왜 의를 절대적인 가치로 알고 적용을 잘해야 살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 그러면 결과는 배부르다. 단순히 빵 이야기만 되겠습니까? 아니에요.
잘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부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에서도 종말론적인 복을 현재화시키는 게 팔복이라고 말씀했건만 그러면 잘 살면 될 것 아니겠어요? 아, 저 사람 보니까 교회 가고 싶다. 오늘 어, 타 종교에서 수십 년 동안 평생 살다가 오늘 처음 교회 나오신 분이 계세요. 딱 우상 떨쳐버리고 나오셨어요. 와, 진짜 예수 믿는 것이 이런 복이구나. 누리식으로 살아간다면 그게 간증이 안 되겠어요? 이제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세상적인 가치관 갖고 어떤 순간에서 살아가서는 안 된다. 그래서 팔복 가운데 네 번째 복은 우리가 예수님의 대속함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다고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기 때문에 의인이 된 사람이기 때문에 의가 절대적인 가치를 드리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냐. 불의한 방법으로 뭐 목적 달성을 하지 마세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 보게 되면 수근수근 되는 것 사형감에 해당된다고 그랬잖아요. 왜 시기해요? 그게 교회 안에 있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이상한 사람들 많아요. 진짜 의가 상실된 사람들이 많다. 저는 우리 교회를 비롯한 한국 교회가 그리고 여러분들의 개개인의 삶이 잘 되기를 바래요. 예수 잘 믿으시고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아름다운 분복을 받아 누려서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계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사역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개개인의 삶이나 여러분의 가정 공동체나 가문 공동체를 위해서 의에 목마른 자와 의에 주린 자가 한번 되어보세요. 그러면 간증이 나오게 될 겁니다. 아, 그런 모양이라도 버리고 불의는 절대로 보이지 마세요. 하나님께 책망 듣습니다. 꼭 기억하실 바랍니다. 자, 우리 육 절 한번 읽어보고 주께서 책임져 주시는 아름다운 삶을 바라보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시작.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아멘. 할렐루야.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생각해보라 그 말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납니다.